저는 오징어 가족의 타노스.
스토리.
자, 오늘은 1대1을 할 건데, 자, 가보시죠.
아이고.
자, 오세요.
저희 방금 촬영한 거 와서 겁나 힘듭니다. 교차로?
교차로 합시다.
1대 바로 떠.
1대1 바로 뜹시다. 자, 갑니다.
첫 판은 활로.
전 첫 판으로 RPG 가겠습니다.
어딨냐? 있네.
아, teabagging 하지 마세요.
나이스? 안 할게요, 안 할게요. 아, 뭐야, 생각보다 쉽네. 활 계속 쓰겠습니다.
활만 쓸 거예요, 계속?
질 때까지. 이거 타. 이거 처음으로 지나요? <laughs> 이게 활입니다. RPG 어떻게 활을 이깁니까?
아, 잠깐만요. 여러분들. 아, 여러분들, 버그예요, 버그 이거.
왜요?
아, 갑자기 버그 걸렸어요.
에이, 변명은?
아, 진짜로요.
어떻게 떴는데?
아, 갑자기 멈추면서 갑자기 패배를.
아, 이거 활 헤드 맞춰서 그래. 아, 얼굴 못 맞춰. 단검도 들고.
아니, RPG 왜 소용이 없는데?
나이스. <laughs> 무기를 바꾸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무기 바꿔야지.
지금까지 타노스 한 번도 안 줬나? 일기 중에? 오늘 처음으로 질 것 같은데?
어딨어? 저기 있다.
안돼, 안돼, 안돼!
아, 산탄총인가?
아,
아, 와, 이게 안 돼?
나이스. 아, 뭐야, 제일 못하는 활 들어도.
왜 이렇게 안 되지?
안 돼.
아,
오케이, 나이스.
아, 아, 이걸 진다. 아, 이걸 진다고? 이거 지면 안 되는데. 먹었다.
아니, 왜?
예.
아니, 왜?
Yes.
아, 여러분들 그냥 끌게요.
알겠어요.
이번에 2대2 해볼게요, 2대2.
이제 합시다.
저 끌 줄 알았죠?
이제 뭐냐?
끌 줄 알았지만 아닙니다. 왜 이렇게 안 잡히냐, 오늘따라.
매칭 돌려야겠다. 여우를 드디어 매칭 잡을 수 있어. 내가 74렙을 잡을게. 너가 21렙을 잡아.
오케이. 그만, 그만. 여러분들, 저 RPG 쓰겠습니다.
저는 저격 포탄입니다.
어? 제가 21렙 어딨어? 죽었어.
뭘까?
자, 돌매님.
뭐라고 하지?
돌매님, 지금
아니, 보통 아니다. 아, 저기 안 쓰게 된다고.
RPG 할 수 있어, 나. RPG 금지 아니야.
나 칼 써야겠다.
브론즈인 사람 있어?
우리는 등급이 아예 없.
오케이, 잠깐만!
오케이!
오케이. 자, 그 다음. 제가 저 노란 머리 죽였습니다.
제가 저 초록 모자 주겠습니다. 여러분들 저희 지금 일기 중에 저희가 지금 제일 잘하는 건가요?
너무 아픈데? 그러니까
나중에 오징어 크루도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오징어. 멤버 짜가지고.
멤버 많아요. 오케이, 한 명 컷.
타노스 멤버들이랑
아, 한 명.
모르는 사이여가지고요.
오케이.
아니, 난 타노스 멤버들이랑 모르는 사이란 말이야.
아, 맞아. 나는 이거 헤드샷 맞추면 100 데미지야.
나 근데 이거 240번 했더라 하면 이거 200 이거 칼 좋다 이거.
오케이, 한 명 컷.
벌써?
RPG로 죽였습니다.
예, 죽였다.
오케이! 매치 포인트.
카탈로그
아, 저 제일 못하는 거 갈게요. 단검. 단검 제일 못해요, 저.
전 다 잘합니다. 칼이 좋은 게 더블 점프가 돼가지고.
단검 못해. RPG? RPG로? 아, 죽었다.
나도 RP 쓸래 그냥.
나 단검 쓸게, 계속. 못하니까, 저 사람.
아니, 방금 쓰지마. 너 때문에 나 피가 떨어져.
데미지. 사람 피해 별로 없어.
나 RPG 진짜 못 쓰나 봐.
아, 진짜. 안 됐다. RPG 써야겠다, 그냥.
나 RPG 쓰고 있는 거 아니야?
나 RPG, 나 단검 썼어, 그때. 아까.
아니, 그렇다고 왜? 아니.
오케이.
나.
아, 죽었어. 뭐, 숫자가 핵인가? 컷. 오케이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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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.
자,
아, 나 떨어질 것 같아.
마지막 판. 이건 진심 마지막 판입니다.
지금 일기 중에 내가 제일 유리한 것 같은데. 혹시 승급 못했는데.
찜. 승급 못해서 한 번만 더 이기면 돼. 그러면은 나 브론즈다.
네,